북한이 십 일 단거리 발사체 내륙관통 시험을 통해 신형 무기체계 안정성을 평가한 걸로 추정됩니다. 특히 북한이 구월 중 북미 대화를 재개하자는 뜻을 발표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발사체 발사가 이뤄지면서 북미 비핵화 실무 협상에 앞서 주도권을 쥐기 위한 조치가 아니냐는 분석도 함께 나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십 일 우리 군은 오늘 오전 여섯 시 오십삼 분, 오전 일곱 시 십이 분쯤 북한이 평안남도 개천 일대에서 동쪽으로 발사한 단거리 발사체 두 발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에 따르면 이번에 발사한 발사체의 최대 비행거리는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로 탐지됐습니다. 이 발사체는 북한 내륙을 관통해 동해안으로 날아간 걸로 추정됩니다. 최대 비행고도와 속도, 탄착 지점, 탄도미사일 여부 등에 대해서는 추가 분석 중입니다. 합참은 추가적인 제원은 한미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에 있다며 현재 우리 군은 추가 발사에 대비해 관련 동향을 감시하면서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합참이 고도와 비행속도 등에 대해 밝히지 않아 미사일 종류를 특정하기는 어렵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대체로 북한판 에이태큼스라 불리는 단거리 탄도미사일이나 지난달 이십사 일 발사한 초대형 방사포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단거리 발사체의 비행거리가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인 점을 고려했을 때 함경북도 무수리 남단, 무인도를 타격했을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미그 십오, 미그 십칠, 미그 십구 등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려진 평안남도 개천 비행장에서 알섬까지의 거리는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북한은 그동안 신형 무기체계를 해안에서 먼저 발사하고 안정성과 정확성 검증 등을 위해 내륙을 관통하는 시험 발사를 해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홍수연이었습니다.